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긔긔완입니다. 다들 모바일 카트라이더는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아직 게임이 나온 지 별로 안 돼서 적응하시는 게 힘드실 텐데 모두들 화이팅입니다. 오늘은 모바일 카트라이더 꿀팁인 레전드 캐릭터 얻는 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모바일 카트 내에서는 카트 바디만큼이나 캐릭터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캐릭터에 따라서 루찌를 받을 수 있는 양이 달라지기도 하며 아이템전, 스피드전에서도 능력치에 따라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레전드 캐릭터 얻는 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벤트 보상으로 레전드 캐릭터 얻기. 이벤트 보상만으로도 충분히 레전드급 캐릭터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. 오른쪽 이벤트 클릭 후 이벤트 안내 클릭을 하시면 출석 체크 이벤트가 나올 것입니다. 즉시 이동을 클릭해주세요. 오른쪽에 보이는 호랑이 다오 캐릭터를 무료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다만 포레스트 기념카드와 K코인으로 교환을 해야 되는데요. 두 가지를 모으는 방법은 출석 체크나 이벤트, 퀘스트를 통해서 획득 가능합니다. 호랑이 다오의 능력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대전 RP 5%, 루찌 5%, 멀티부스터 시간 플러스 4, 자동 게이지 속도 플러스 3%로 되어 있습니다. 무료이지만 이쁘기도 하고 능력치가 좋아서 얼른 구매하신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뽑기를 활용하여서 레전드 캐릭터 얻기. 이 방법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창고에 들어가 보시면 고양이 비밀 코드 아이템이 있는 걸 보셨을 겁니다. 고양이 비밀 코드를 활용하여서 레전드 캐릭터를 뽑으실 수 있는데요. 캐릭터뿐만 아니라 카트 바디와 각종 아이템들을 뽑으실 수 있는 곳입니다. 하지만 하루 무료로 뽑을 수 있는 수는 5회로 정해져 있으며 메디아 은신처 맵을 5회 완주해야지 뽑기가 가능합니다. 우리 카린이들을 위해서 메디아 은신처 맵을 리타당하지 않고 5회 완주하는 법을 말씀드리자면, 일단 방을 만드시고 방 설정을 개인으로 바꿔주신 뒤 AI 봇을 추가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우리 카린이 여러분들은 리타당하지 않고 완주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카트 바디만큼이나 캐릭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루찌 모으기나 스피드전, 아이템전에서 큰 힘을 발휘하니 무료로 꼭 레전드 캐릭터 얻으셔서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